아, 지금 제가 때문에 너무 짜증이 나 있어, 지금. 짜증을 내려야 돼.
짜증을 내어서 무얼 하나. 슈아!
슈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장님께서 최근에 출연하신 지식인사이드의 러닝화로 댓글이 엄청 핫했잖아요.
네. 네. 네.
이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댓글들 좀 피곤하게 달린 거 많던데. <laughs> 아, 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이 필요할 것 같아요.
뭐, 그래서 집에서 신발도 갖고 오고, 이제 뭐, 러닝화도 준비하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인데, 네, 뭐, 시작해 보시죠.
네. 본격적인 질문에 앞서서 러닝 하시는 순상님일까요?
네.
맞아요?
아니, 이게 <laughs> 대면에서 이 댓글을 그대로 읽으니까 웃기네.
러닝 하시는 순상님일까요?
지금은 안 합니다.
러닝 하실까요?
보시다시피 지금 좀 돼지가 돼서. <laughs> 네.
그렇다면 카본화는 신어보셨나요?
그 질문이 좀 많았는데 많진 않고, 하여튼 러닝을 해봤으니까 얘기하는 거고, <laughs> 그 다음에 카본화는 정확히 얘기하면 안 신어봤어요. 어, 사, 사지 않았어요. 신어봤는데 안 샀어요. 왜냐면 매장에서 뉴발란스 카본화를 사려고 갔는데 어, 너무 통통 튀어가지고 저한테는 안 맞을 것 같아서 안 샀어요. 그리고 아, 이게 진짜 나한테 맞나? 고민하면서 저도 공부를 하기도 했고 알아보기도 했고, 그래서 뭐 러닝은 해봤습니다. 근데 저하고 안 맞는 운동이에요.
<laughs>
<laughs> 발목이랑 무릎이 아픈 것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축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뭐 저는 러닝을 해보긴 해봤으나 뭐 전문적으로 지금 요, 요즘 핫한 유행에 따라가진 않고 카본화는 신어봤으나 사보진 않았다.
네.
뭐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
우리 댓글에 딱 봐도 러닝 경험 없는 정형외과 전문이네요.
네.
그런데 가면 앵무새처럼 달리기 하지 말라는 말만 할 듯. 이 대답부터 하고 넘어가시죠.
그게 제가 지금 살쪄서 놀리시는 걸로 들리는데 <laughs> 운동합니다. 꽤, 꽤 좋아합니다. 네, 그거는 아니고요. 뭐 저희 병원의 진료를 보셨던 분들도 이 진료를 보시겠지만 제가 운동하라고 말하는 의사 중에 하나입니다. 축구 때문에 발목이 아파서 와도, 뭐 때문에 발목이 아파서 와도 운동을 어떤 어떤 형태로 변경해서 하라 그럽니다. 환자들이 오히려 역으로 진짜 해도 돼요? 라고 얘기를 하셔도 좋아하는데 어떻게 끊겠어요? 근데 본인 건강에 맞게 어떻게 어떻게 조절하면 되겠어요? 라고 해서 저는 운동을 시키는 의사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 스포츠 분과 전문이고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신발을 가서 신어보고 사라고 하셨는데 오프라인에는 좋은 모델이 없잖아요.
네. 네.
온라인으로 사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그 말에 동의하는데 제가 그 영상에서 말한 건 물론 좋고 유행하고 핫한 거, 저는 개인적으로 신발 모으는데 그런 신발들 매장에서 못 사요. 못 사는데 제가 말하는 포커스는 처음 접근하시는 분들에 대한 얘기 또는 러닝화를 처음 고를 때에 대한 얘기였어요. 처음은 무조건 신어보고 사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 어, 그거를 결정된 뒤에 그 다음에는 당연히 온라인이 더 싸니까 음. 거기 가서 사는 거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서 똑같은 형태의 모델 중에 좀 더 상위 모델, 실력이 느는 만큼 그렇게 접근해서 온라인으로 사시면 되는 거지. 분명 제가 그 영상에서 초급자와 처음 접근하시는 분이라고 얘기 드렸고, 처-, 지금 그 댓글을 다셨던 분도 혹시나 처음에는 분명 신어보지 않으셨을까. 솔직히 돈만 많으면 그냥 다 사서 신어보고 아니면 버리면 되지만 그럴 수 없잖아요.
우리 그때 들고 계셨던 신발이 호카였어요.
어, 아까 네, 이거요.
네. 이 신발 구매하라는 걸까요? 댓글들 중에 이 내용도 있고 호카 매장도 별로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방에 있어서 신어볼 수조차 없어요. 호카 광고네 라고도 하던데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 제 돈 재산이에요. 광고 이런 건 진짜 일도 모르겠고, 일단은 호카를 들고 갔던 거는 이걸 사신으시라는 게 아니라 모양을 얘기하려고 했던 거예요. 모양. 이렇게 생긴 모양. 단단하고 바이킹 형태의 모양. 앞이 잘 안 접히는 거. 그래서 바이킹 형태, 라운드 형태, 뭐 이렇게, 이렇게 U자 형태라고도 얘기 드리는데 형태를 알려드린 걸로 한 거예요. 그래서 뭐 호카를 꼭 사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요즘에 핫한 브랜드인 건 맞고요. 요런 모양을 된 거를 하시라는 거죠. 근데 저도 아쉬운 건 호카가 요즘에 나이키를 이긴다 뭐 이런 속설이 나오면서 좀 뜨고 있는데 매장이 별로 없어.
매장이 별로 없어요.
매장이 별로 없어. 그게 좀 문제인 건 맞아요.
저희가 검색해보니까 한 여섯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
여섯 개?
네.
어딘가요? 조사해 보시니까.
서울시청역, 서울 강남, 서울 영등포, <laughs> 김포, 인천, 수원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쭉 읊어주세요. 네. 네. 근데 다 수도권이네요.
네.
예, 그래서 지방에 계신 분들은 좀 어려운 건 맞는데 꼭 호카 아니어도 돼요.
네.
호카 아니어도 되니까 신발 매장 가서 뭐 나이키 매장에도 있고 가서 신어보시는 게 일단 일 번이고, 요 모양 형태로 된 거를 일 번으로 접근하라는 얘기예요. 뭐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지식인사이드 영상에 댓글 달아주셨던 댓글 답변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뭐였는데?
원장님, 아, 그냥 한 열 개 정도 추려봤고요.
네. 네.
어, E E O Y. 어, 네.
영문 질문자분이, 영문 아이디?
어, 어떤 분들께서 <laughs> 네, 요즘 러닝에 푹 빠져서 기분 좋게 들어왔는데 무지외반증이라 러닝 비추받아서 우울해지셨대요.
어, 음, 어떤 분들께서 음, 그 말을 하고 그 댓글이 달릴 줄 몰랐어요, 솔직히.
음. 근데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많이 오시잖아요.
어, 에, 에, 에.
되게 우울해하세요. 상담실에서도.
어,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 그렇게 우울해하실 줄은 몰랐는데, 근데 무지외반증, 평발, 족저근막염 환자분들 다 뭐 운동하시는 거죠. 그 뭐 절대 안 된다가 아니라 러닝을 너무 과하게만 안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하지 말라가 아니라 신발 고를 때, 또 이거 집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여기가 이렇게 천으로 된 소재, 여기가 쪼이지 않는 거.
다른 거, 다른 거.
무지외반증 환자분들 여기 닿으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 여기가 부드러운 소재를 일단 고르고 볼이 넓은 거 골라서 적정 정도의 러닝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기록 경신하고 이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고, 그냥 적당한 정도의 운동은 괜찮다.
음.
절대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또 배용준님.
네. 배용준님이 나왔어요?
네, 배용준님.
진짜 배용준이에요?
<laughs> 우리 연사마님.
네.
황영조 감독님은 의학적 조언을 하신 거였네.
네.
황영조 선생도 카본화 때려치우라고 하셨습니다.
음. 그 댓글 때문에 뭔 소리인지 몰라서 개인적으로 영상 찾아봤는데 솔직히 맞는 소리 하시더라고요. 뭐 여러 러닝 유튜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되게 요즘에 핫해서 그런지 많이 있는데, 황영조 선수 그리고 지금 감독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에서 제일 공감했던 건 그거예요. 물론 초보 운전자도 슈퍼카를 탈 수 있다. 근데 그걸 다루지 못한다. 네, 그 표현이 제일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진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신데 어, 본인의 경험에 우러서도 그렇고 보시니까 선수들 코치하면서도 얘기를 하시고 하시기 때문에 저와 개인적인 의견이 같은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댓글에 배드민턴 협회가 이 영상을 싫어할 것 같습니다.
네.
신발은 브랜드를 보고 골라야 한다고 하던데 라고 하셨어요.
네. 신발은 브랜드를 보고 고르지 말고요. 자기 발 모양에 맞춰서 자기의 활동 반경과 건강 상태에 맞춰서 고르시면 됩니다.
음.
배드민턴 협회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악플이 또 모일 기회가 이렇게 날아갔어요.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세영 선수랑 직접 만난 적이 있는데 말을 아끼겠습니다.
날아갔어요. 네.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의 병적인 경쟁 심리, 장비병 때문에 취미생활에 자기한테 맞지 않는 장비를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문제는 그러다가 부상이 온다는 건데, 카본화는 훈련이나 취미 러닝에 적합하지 않아서 <laughs> 플레이트가 밀어주니까 느낌은 좋죠.
네.
근데 발목 주변에 근력이 없으면 자세가 더 쉽게 무너져서 부상을 유발해요 라고 답변을 달아주셨어요. 댓글을.
완전 핵공감.
네.
어, 좀 뭐 아시는 분. 우리나라 사람뿐만이 아니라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장비빨이 있어요. 좀 더 기능이 들어갔다라고 하면 비싸더라도 사죠. 근데 그 장비빨에서 개인적으로 찬성하는 장비빨은 등산 브랜드, 옷, 그 아웃도어 옷들은 진짜 찬성이에요. 그 장비빨은. 비싼 만큼 따뜻하기도 하고 비도 막아주고 그런 건 진짜 찬성인데, 옷은 어떻게 입는다고 몸이 문제가 되진 않잖아요.
네.
체온 관련된 것들이지. 근데 장비 중에 이 신발은 개인적으로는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발목이든 무릎이든 근력이 어느 정도 받쳐줄 때, 어, 자기가 그걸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될 때 하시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답변 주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좋은 답변 달아주셔서 개인적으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외전과 내전 언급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 말씀이 없네요. 슈피터 분들은 꽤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정형외과 관점에서는 고려 대상이 아닌지 궁금하네요.
매우 중요한 관점입니다. 어, 그날 인터뷰할 때 이게 시간적인 여유가 더 있었으면 좋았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어, 발이 외전, 내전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평발이신 분들, 뭐 그 다음에 이제 아치가 내려앉는 분들, 또는 요족이어서 발등이 좀 높으신 분들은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젤카야노 가져왔는데, 어, 내전화가 이렇게 안쪽에 쏙 들어가 있고 안쪽에 되게 많이 받쳐져 있어요. 그래서 그 내전, 외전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중요한 관점이에요. 만약에 발이 볼이 넓은 사람, 넓은 사람이 이거 신으면 또 발 아파요. 그리고 발이 엄청 칼발이신 분들, 제가 일부러 그냥 운동화도 가져왔는데 뉴발란스 좋은 신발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러닝화도 안 되어 있고 이렇게 볼이 넓은 거, 넓은 거 신었는데 칼발이다. 어, 사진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물집 생겨요. 어, 왜냐면 발이 안에서 놀거든요. 내전과 외전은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 그게 요족과 평발에 대한 얘기고 아치가 힘이 있냐 없냐에 대한 얘기인데, 요건 제가 나중에 따로 한 번 더 얘기를 드릴게요. 근데 러닝화를 사실 때 쿠션화, 안정화 이거를 선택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 이것 때문에도 무조건 가서 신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인터넷에 떠도는 거 가지고 자기 발에 핏이 맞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치가 어떻게 받쳐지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가서 처음엔 신어보고 자기한테 맞는 스타일이 잡혀지면 그때 가서 그 라인업들을 사시는 거예요. 엄청 중요한데 나중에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제 영상 중에 평발 관련된 영상 좀 보시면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께서는 에어 있는 러닝화가 아니라 힐 드랍이 높은 러닝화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에어 달린 러닝화 자체가 없는데 옛날 기술이죠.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게요. 여기 다 깔려있는 거 보니까 에어가 하나도 없네요. 힐 드랍이라는 표현이 어려우실까 봐 그랬어요. 네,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laughs> 뒤에가 높은 건 에어가 있다는 게 환자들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인식하기가 좀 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좋은 첨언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힐 드랍이라는 용어 잘 쓰겠습니다. 저도 쓰는 용어지만 그 구독자가 이백만이셔가지고 음. 그러면 이제 어르신들도 볼 텐데 그냥 제 입장에서는 조금 순화해서 그냥 표현했던 겁니다.
역시.
쉽게 쉽게 설명해 주시는 우리 닥터슈 선생님.
아, 네. 그게 제 유튜브 사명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러닝 육 개월차 초보인데요.
네.
신발이 정말 정말 중요한지 모르고 무릎 다 망가진 케이스입니다. 아식스 매장 가서 발 스캔해서 사이즈 정확히 재고 그에 맞게 신발 고르니까 이건 뭐 아팠던 무릎이 싹 나았네요 라고 하셨어요.
음, 계속 말씀드리는 거랑 똑같고 좋은 댓글 가져오셨는데, 호카도 그렇고 아식스도 그렇고 요즘 러닝으로 좀 신발 매장 핫한 데는 다 발도장 찍는 거 풋 스캔 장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꼭 구매하신 건 아주 아주 잘하셨고, 그래서 건강을 지키는 겁니다.
음.
참고로 제가 유튜브 찍고 신발 얘기를 하는 건 러닝 기록 경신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영상 찍는 거 아니에요. 발 건강 관련된 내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발을 저렇게 사시는 건 무조건 맞죠.
음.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
저는 평발인데요. 아치를 받쳐준다는 운동화 신었다가 발이 너무 아파서 못 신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참고 적응시켜서 신어야 하는 건가요?
아, 어, 앞에 그 외전 내전 얘기랑 거의 비슷한데요. 평발이신 분들을 저희가 진료실에서 깔창을 안내해 드리기도 하고 깔창을 맞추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내전화 안정화를 좀 찾기도 하시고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평발이신 분들이 러닝 접근할 때는요, 안쪽 아치가 올라온 신발들을 먼저 구매하시거나 아치가 올라온 깔창을 먼저 구매하신 뒤에 일상생활에서 일 주에서 이 주를 먼저 적응을 시키세요. 안 그러면 족저근막 나가요. 이 발이 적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있는데, 처음부터 안정화 아니면 처음부터 깔창 이렇게 된 상태로 뛰어버리면 엄청난 무리가 가요. 그래서 바로 러닝으로 접근하시지 마시고 처음에는 일상생활 신발용으로 한 일, 이 주를 먼저 적응시키고, 처음 한 삼, 사 일 아프시다가요, 심지어 발 바닥뿐만 아니라 발목이 막 돌아가면서 아픈 느낌이 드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평생 발을 안쪽으로 걷다가 이제는 바깥쪽으로 걸으려는 힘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안 쓰던 근육들을 써야 돼요. 족저근막은 또 스트레칭 되는 거고, 그래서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진료실에서 꼭 하는 얘기가 있죠.
음.
불편하시더라도 일 주에서 이 주는 일상생활에 적응을 끝내시고, 그리고 진짜 편한지 아닌지를 판단하셔라. 꼭 바로 뛰지 마시고, 어, 그리고 적응 기간은 필요하다. 얼만큼? 일, 이 주. 그 정도는 좀 감수하신 뒤에 그 운동량을 조금씩 조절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열 개 준비했는데 미드풋은 발목하고 발에 무리 가고 리어풋은 무릎에 무리 갑니다.
네.
발목 약하신 분들은 리어풋 쪽에 가깝게 뛰시면 되고 무릎 약하신 분들은 미드풋 쪽에 가깝게 뛰려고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미드풋이라고 생각하고 뛰는 주법도 대부분 리어풋에 가깝기 때문에 리어풋으로 뛰어야지 하고 뒤꿈치 착지에 신경 쓰다가 무릎만 아플 수 있습니다. 나중에 누가 리어풋으로 뛰라 해서 뛰었는데 부상만 왔다 하지 마시고 자기 상황에 맞게 적용해서 뛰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언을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제가 영상에서 똑같은 소리를 했는데 좀 더 멋지게 표현해 주시고 좀 더 전문가스럽게 얘기해 주셔서 개인적으로 진짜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거 좀 더 이해시켜 드리면 제 유튜브니까 훨씬 편하네요.
음.
<laughs> 말하기도 편하고 너무 좋네요.
<laughs> 홈, 홈그라운드.
어, 홈그라운드.
<laughs>
일단은 어, 축, 제가 축구를 좀 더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축구로 따지면 영상들 쭉 보면 무회전 킥은 이렇게 찹니다. 어, 뭐 농구로 따지면 삼 점 슛 던질 때 레이업 할 때 어떻게 하면 더 잘 들어갑니다. 요렇게 해보세요. 되게 많거든요. 따라해봤자 안 돼요. 우리가 초심자 아니면 웬간한 중상급자 이상으로 올라오기 전까지는 그렇게 하라고 해서 해봐도 안 돼요. 축구공 한번 차보세요. 인사이드로 감아차는 거 회전 거는 거나 무회전이 그게 생각만큼 쉽나. 그래서 미드풋으로 뛰는 게 물론 이제 뭐 나쁜 주법은 아니고 괜찮은 건 맞고 속도가 나고 앞으로 숙이면 그렇게 될 수밖에 더 없는데 신발, 아 자꾸 이거 안 짚게 되네. <laughs> 어, 전부 다 U자 형태잖아요. 바이킹 형태잖아요. 힐 스트라이크를 할 때 굴러가게끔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의식하지 마세요. 의식하지 말고 뛰고, 그리고 다 사람마다 자기 체형에 따른 그 자기 주법이 있어요. 보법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뛰셔라. 저는 다시 얘기해 드리지만 기록 경신에 대한 포인트가 아닙니다. 발 건강하고 무릎 건강하고의 포인트로 생각하셔서 미드풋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뛰시다 보면 자연스럽게도 변하니까 그렇게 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하나.
네, 마지막. 슈파인더맨이 이 내용을 싫어합니다. 초보자한테 카본화 추천해주시는 유튜버인데, 자, 그리고 실제로 슈파인더님이 원장님 영상을 보시고 요청에 따라 떡밥 물었습니다 라고 신규 영상을 올려주셨어요.
네. <laughs> 네. 그거를 제목을 그렇게 뽑으셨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슈파인더님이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구독자입니다. 슈파인더님이 러닝화 설명하시는 거 굉장히 잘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카본화 관련된 내용들에서 이제 초심자들한테 카본화 권장하시는 내용들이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슈파인더님의 영상들을 모두 다 좋아하지만 그냥 저도 정형외과 의사 입장에서 얘기를 드리자면 본인이 신고 본인이 뛴 걸 기준으로 얘기하시는 포인트가 모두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게 좀 중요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실제 슈파인더님도 영상에서 근력량과 아니면 자기의 체형과 주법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멘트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얘기거든요. 근데 왜 슈파인더님이 이랬다, 누가 어쨌다, 누구 말이 맞다 틀리다 이렇게 자꾸 이분법으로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슈파인더님이 남들보다 러닝화를 많이 신어보고 경험해보고 분석해보고, 그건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정형외과 의사 입장에서 발 건강에 대한 포커스와 실제로 이것 때문에 진료를 오고 어떤 분들은 아킬레스 때문에 수술도 하시고 그런 것들에 대한 언급을 드리는 거니까 이거를 이분법으로 보지 마세요. 그리고 어, 카본화 관련된 내용은 제가 따로 그 제가 모시고 싶은 분이 한 명 계셔서 그분과 카본화에 대한 언급을 조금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카본화 역시 러닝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너무 포커스로 돼 있다기보다 건강에 대한 포커스로 카본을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카본화는 제가 잊어라 라고 얘기한 건 건강에 대한 포커스니까 기록경신에 대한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는 제가 따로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우리 최근에 조선일보에서 원장님 인터뷰 하시던데,
네. 사실 엄청 부담스러워요.
음.
그러니까 러닝 동호회가 요즘 너무 핫하기 때문에
요즘에 신생 동호회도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 좋은데 건강하게, 건강하게 뛰는 법을 생각해야지 기록경신이나 거리 이쪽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일반 분들한테는 아닙니다.
음.
어, 그래서 나중에 건강에 관련된 포커스로 다음에 또 찍어서 얘기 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건강이 최고예요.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댓글들에 대한 답변으로 원장님 의견 들었고요. 아, 네.
하고 싶은 말 있어요. 그 댓글 진짜 다 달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다, 어, 다 봤는데요. 좋은 댓글 달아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뭐 열 개를 추려주셨는데 제가 추려보라고 얘기도 했고 추려봤는데 뭐가 됐든 뭐 건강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 영상에 달아주세요.
음.
그럼 제가 뭐 바로바로는 못 달아요.
음.
솔직히 바빠서. 근데 시간 되면 제가 직접 다 달아드릴 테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슈퍼.
슈빠.
꼭.
수술 때문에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지금.
힘들어, 힘들어. 난 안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난 안 힘들어. 나 이거 신발 챙겨오느라 힘들었어.
아, 힘들어 힘들어.
원장님 신발, 우리 남편 신발, 우리 남편 신발.
집에 가자.
내가 사줬어.
<laughs> 이것도 나가?
이거 나가요?
이거 나가면 남편 꼭 보여줘.
<laughs>
내가 사줬어 꼭 보여줘.
네.
근데 한 십 킬로미터 어간 좀 뛰는 게 내가 볼 때 제일 많을 거거든.
네.
어. 근데 십 킬로미터 어간에 뛰는 분들은 그냥 고선에서 그냥 즐겁게 건강히 운동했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는.
음. 네.
어, 근데 거기서 물론 이십 킬로미터까지 더 가고 싶지. 그러면 근력 키우면서 하라고. 어, 어, 근력 키우고 훈련하고 이래가면서 해야지.
그쵸, 그쵸. 네.
갑자기 장비만 뿅 된다고 갑자기 하는 거야. 옛날에 끈이 없는 축구화가 한창 핫했어. 근데 그거를 모든 선수가 신지 않잖아.
네.
그거야. 그래서 장비가 다 좋다 그래서 다 좋은 거 아니야. 사람마다 그게 맞는 사람이 있고 아닌 게 있지. 자기 건강 기준으로 건, 어, 자기 발 상태, 무릎 상태, 근력 상태.
건강. 포인트 건강. 우리 포인트 건강. 괴롭히지 마요.
개인적으로는 그 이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뛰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어. 음, 음.
음, 그쵸.
근데 발이 아파서 한 번이라도 좀 경험이 있던 분들은 내가 무슨 말 하시는지 이해되실 거야.
네. 우리 스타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포인트 건강.
건강.
<laughs> 건강하게, 무조건 건강.
무조건 건강하게, 무조건 건강.
아, 이건 나가야 되는데? 건강.
건강.
무조건 건강.
무조건 건강.
아, 이것도 그때처럼 에이! 막 이렇게 따라 하시는 약간 그런 느낌.
건강.
<laughs>
눈 좀 더 크게 떠요. 건강.
아, 아니야.